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오늘은 시댁에 돈 한 푼 받지 않았다던 거지근성 형님 사이다로 날려버린 사연이란 내용으로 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30대 중반에 직장 다니는 워킹맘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 딸과 4살 아들이 있습니다. 남편은 차남이고 장남인 아주버니가 계십니다. 손아래 시누이가 한 명 있습니다. 아주버니에게는 아들만 둘 있습니다. 아주버니는 공단 쪽에 조그만 자동차 부품 하청업체에 공장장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형님 말로는 급여도 작고 일만 힘든데 요새 들어서는 일감도 많이 줄어들어서 걱정이라고 말했었죠. 그래서 뭔가 대체할 만한 자기 사업을 하고 싶다고 여러 번 말씀하시더니 드디어 반찬가게를 열게 되었습니다. 형님이 음식 솜씨가 좋은 것은 모두가 다 인정하는 거라서 반찬가게를 하신다고 할 때 모두들 응원했었습니다. 손윗동서는 그동안 특별히 하는 일이 없이 파트타임으로 알바를 해왔었기 때문에 반찬가게를 오픈한 날에는 감회가 새롭다고 하더라고요. 오픈한 날 시부모님과 시누이가 모두 모여서 반찬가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했었죠. 저희네도 오픈 축하금으로 꽤 적지 않은 돈을 봉투에 넣어서 드렸어요. 오픈 첫날 매장 판매되어 있는 반찬들도 한가득 사기도 했습니다. 형님은 이 반찬가게 오픈을 위해서 심혈을 많이 기울이신 것 같았어요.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잘 만큼 첫 매장에 대한 흥분과 기대가 크다고 했습니다. 아파트 상가 쪽에 위치한 곳이라 길목 상권도 무시 못하는데 아담한 매장이긴 했지만 꽤 잘 될 것 같았어요. 형님이 손이 아주 야무지고 부지런하기 때문에 다들 잘 될 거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오픈한 지 한 달이 되었을 때 형님네 가게 반찬 사러 들렀습니다. 퇴근 후에 갔던 터라 저녁 시간이 조금 지나서 그런지 매대에 나와 있는 반찬이 얼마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 팔려서 그러나 보다 하고 생각했더니 매출이 얼마 되지 않아서 조금씩밖에 내놓지 않는다고 하면서 한숨을 쉬었습니다. 매출이 오르지 않아서 상가 임대료도 내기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곧 가게 문을 닫아야 할 것 같다고 하시면서 이런저런 푸념을 늘어놓기 시작하더라고요. 남들은 장남이라고 하면 시댁 쪽에서 이것저것 뒷받침해주고 살게끔 도와주는데 그렇지 못해서 하는 일마다 되는 게 없다고 하셨어요. 은근히 가게 월세 등을 시부모님이 내주기를 바라는 눈치였어요. 그러면서 자기 친정 조카는 이제 막 결혼했어도 시댁에서 가게를 차려줘서 편안히 먹고 사는데 자기는 재수없는 시댁을 만나서 도움도 하나 받지 못하고 이 고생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고서 저는 형님이 가게를 차릴 때 시부모님의 도움이 전혀 없었는 줄 알았습니다. 시부모님께서도 자식들 가게 차릴 때 보태주실 만큼 경제력도 있으신 편이 아니라서 형님이 저렇게 말씀하시면 남들이 듣기에 시부모님이 경제력이 상당하신 줄 오해할 만했습니다. 저희네 아파트 입주할 때도 양쪽 부모님 어느 누구에게도 바란 적도 없었고 기대도 하지 않고 저희네 부부 힘으로 집장만도 했었네요. 그런데 형님은 장남이 무슨 벼슬이나 되는 줄 아시더라고요. 사실 장남이면서도 집안일 대소사는 모두 차남인 저희 남편이 다 맡아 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사실 저희네가 형님보다 늦게 결혼했지만 아파트 장만은 형님네보다 빨리 했기 때문에 형님이 약간 시세 맞는 것 같아 보였어요. 대놓고 장남인데 집장만 하라고 지원도 일절 해주지 않는다고 저에게 불만을 표시했었네요. 그래서 그때도 오해하실까 봐서 딱 잘라서 말했어요. 저희는 집장만 하면서 시부모님께 바란 것도 없었고 땡전 한 푼 받지 않았다고 했더니 설마 그랬겠냐면서 우리 사이에 뭘 그런 것 가지고 숨기고 말고 하냐며 툭 까놓고 시부모님이 집장만을 보태준 건 맞지 않냐며 떠보더라고요. 그래서 땡전 한 푼 안 받았다고 했어요. 사실이 그러했으니까요. 그랬더니 형님네도 이제껏 시댁 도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사실 전 좀 그 말에 신빙성이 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댁 도움 받지 않았다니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여하튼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형님은 이렇게 자기네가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시댁에게 많은 걸 바라는 것 같았습니다. 장남이면 장남 노릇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시댁이 돈을 뺏어와서 쓰려고 안달을 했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가게를 차릴 때도 상당한 돈이 시어머니를 통해서 형님에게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저한테는 땡전 한 푼도 받은 적이 없다고 하면서도 저희가 행여나 시부모님의 지원으로 집장만 했나 하고 의심하고 있었어요. 참 얄미운 형님이죠. 그래도 형제간의 의리를 상하지 않으려고 넘어가도 되겠다 싶은 거는 모른 척 넘어가곤 했는데 이젠 아주 제가 바보인 줄 아는지 드러내놓고 거짓말을 막 합니다. 그리고 가게가 잘 되고 안 되고를 왜 시댁의 지원을 잘 해주지 않아서라고 핑계를 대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보다 5살이 많아서 깍듯이 형님 대접해주고 있었어요. 웬만하면 윗사람으로 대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나지 않아서 형님이 가게를 그만두신다고 연락이 왔어요. 저에게 먼저 전화를 하지 않던 분인데 일부러 가게를 그만둔다고 하면서 매출은 나지 않고 빚만 늘어나서 하는 수 없이 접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자기가 직접 말하기가 민망하니까 저보고 대신해서 시어머니께 가게를 폐업한다고 전해달라는 거였어요. 굳이 형님네 가게 처분하는데 왜 시어머니께 보고를 해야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직접 하시라고 했더니 좋지도 않은 소식이라서 직접 하기가 민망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하지 말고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말씀드리라고 했더니 굳이 나중에 듣고서 서운해 하시니까 형님을 대신해 해달라고 부탁하시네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형님이 부탁을 하시니까 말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누이에게 전화를 했어요. 형님이 이래저래 해서 가게를 폐업하는데 어머님께 말씀 전해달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왜 굳이 어머님한테 전해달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누이가 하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큰올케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만. 이젠 드러내놓고 얼렁뚱땅 엄마 아빠 돈을 말아 드시겠다고 하네 라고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한숨을 푹 내쉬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시누이 말에 의하면 시어머님과 시아버님의 노후자금으로 퇴직금과 합쳐서 은행에 돈이 있었는데 그걸 알고서 큰올케가 그 돈을 노리고 가게 차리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답니다. 사실 큰올케네 사는 전세 아파트가 증액이 되었다면서 다른 곳으로 또 이사 가자니 생활권이 바뀌기 때문에 어렵다면서 돈을 빌려달라고 사정을 했다네요. 다른 형제들에겐 말이 나오기 십상이니까 아무도 모르게 빌려주면 꼭 갚겠다고 철석같이 약속을 하더래요. 이렇게 형님네 부부가 시부모님 댁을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희네가 새 아파트로 집장만 해서 입주하는 때라서 사정을 하는 큰아들 내외가 짠해 보여서 선뜻 돈을 내놓으셨답니다. 그 돈은 시아버님의 노후자금이니 꼭 돌려줘야 한다고 다짐을 받았었는데 받을 땐 넙죽 받아놓고는 갚을 생각을 전혀 하지 않더라네요. 그리고 맨날 시부모님 앞에서 힘들다고 노래를 부르면서 죽는 시늉만 하더랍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인가 하늘이 개벽했는지 용돈이라며 두둑히 시부모님께 내놓더래요. 그동안 돈을 빌려가 놓고 제대로 형편이 안 되어서 못 갚고 있어서 죄송하다며 용돈으로 쓰라면서 제법 큰 액수를 드렸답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시부모님 댁에 문턱이 닳도록 다니더래요. 이번에는 형님이 아주버님 월급으로나 알바를 전전해서는 시부모님의 돈을 갚을 수가 없다면서 반찬가게 전문점을 운영하면 수익을 올려서 시부모님의 돈도 갚을 수 있다면서 시부모님이 사시는 아파트 대출을 받아서 그 돈을 쓰고 싶다고 했다는데 처음에는 시아버님이 단번에 거절하셨대요.
그랬더니 형님이 아주버니랑 이혼하겠다고 생쇼를 하면서 아주버니가 가게 차리는 거 도와주면 빌려간 돈이랑 싹 다 갚겠다면서 한 번만 도와달라고 아주버님이 매일 시부모님을 찾아가서 사정을 했다네요. 하는 수 없이 시부모님이 사시는 아파트를 대출을 받아서 가게 차리도록 도와주셨답니다. 그런데 가게가 매출이 오르지 않는다는 핑계로 폐업한다고 하면 당장 돈 갚으라는 말을 하지 않을 테니까 그런 말들을 저를 통해서 들어가게끔 하려는 의도라고 하더라고요. 시누이는 처음부터 어머니 아버지 돈을 어떻게든 뺏어올 의도로 가게를 차린다고 했으니 가게가 잘 될 리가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큰올케와 큰오빠가 하는 행태가 해도 너무한다면서 가만두면 안 되겠다고 했습니다. 장남 노릇은 차남인 작은 오빠가 다 하는데 작은 오빠는 한 번도 돈 달라고 한 적도 없고 오히려 용돈도 챙겨주는데 큰오빠네는 틈만 나면 삥 뜯을 생각만 한다고 한탄했습니다. 시누이 말대로 역시나 형님은 반찬가게를 그만두면서 힘들었다는 둥 사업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는 둥 해가며 가진 죽는 신용을 다하며 빚만 늘어버렸다고 다 죽어가는 신용을 했습니다. 적당히 한 번은 모른 척 넘어갔을 시부모님도 연거푸 형님의 가증스런 시커먼 속내에 진절머리가 나신 것 같았습니다. 가게가 망했다는 이유를 들어서 시부모님이 사시는 아파트 대출금을 갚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형님과 아주버니를 불러서 대출금을 갚지 않으면 아파트를 팔아서 대신에 대출금을 갚고 갈 곳이 없으니 형님네 집으로 들어가서 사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 남편 명의로 변두리에 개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는 곳에 토지를 매입하셨는데 형님네 식구들에게는 비밀로 하셨어요. 그리 큰 돈이 아니라서 아주 작은 땅이었어요. 뜻밖의 시부모님이 합가하겠다고 하니까 형님은 놀랐지만 드러내놓고 불만은 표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빌려주고 도와준 돈이 노후 자금이었는데 그 돈을 갚지 않으면 대신에 시부모님의 노후를 끝까지 책임지라고 하시면서 안방 차지할 테니 안방의 살림을 다른 방으로 옮기라고 통보하셨습니다. 받을 돈이 있었던 시부모님은 아주 당당히 말씀을 하셨어요. 시부모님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예상치 못했던 형님은 느지막한 나이에 시부모님을 당장 모시게 생겼으니 몹시도 당황해 했답니다. 시부모님과 합가하면 제사나 명절도 모두 형님 댁에서 치러야 하고 시누이도 자기 친정집이라고 시시때때로 찾아올 텐데 아마도 가슴이 답답했을 겁니다.
시아버지께서는 합가하는 것에 대한 의견을 묻는 게 아니라 통보식이어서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바로 이삿짐 센터에서 형님 댁으로 짐이 도착했고 시어머님과 시누이 그리고 시아버지의 진두지휘 아래 형님네 부부의 안방은 다른 방으로 강제로 옮겨졌어요. 작정하고 합가를 하신 시부모님께서는 합가한 날 그날부터 바로 형님 댁을 점령하셨고 주방도 시어머님 살림살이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하루 걸러 당당히 친정집이라고 찾아오던 시누이는 이제는 시누이 아이까지 시어머님께 종종 맡기고선 퇴근해서 데려가기도 했었는데 어떤 날은 시누이 식구들이 모두 형님 댁에서 모여서 저녁밥까지 먹고 가곤 했습니다. 형님 댁이 그대로 시부모님 댁으로 변모만 한 거였죠. 시어머니는 형님을 괘씸하게 여겼기 때문에 작정하고 이번에 형님과 아주버니의 거지근성을 고쳐야겠다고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시아버님도 밖에 특별한 볼일이 없으시면 하루 세끼 집에서 식사를 다 하셨고 시어머니는 시누이 애들을 돌보신다는 핑계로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셨습니다. 형님은 가게를 그만두고 시부모님에게서 받은 가게 보증금 등을 돌려주지 않고 그 돈으로 재미나게 생활하려고 했었는데 갑작스런 합가로 처음엔 가만히 있더니 짜증이 났는지 아주버니랑 매일 싸우다시피 했습니다. 서서히 드러내놓고 시부모님 앞에서 신경질적으로 대했고 아주버니도 무례하게 행동하더니 생활비가 부족하다며 아주버니가 시부모님께 아파트 관리비가 연체됐다면서 또 죽는 소리를 다 하더랍니다. 들어와 사실 거면 아파트 관리비라도 내라는 거겠죠. 그래서 시아버지께서 통장 잔고까지 보여주면서 땡돈 한 푼 없는 알거지니 관리비 낼 돈이 어디 있냐고 하시면서 오히려 시부모 용돈을 요구하셨다는데 용돈 드릴 돈이 어디 있냐며 놀라더래요. 아파트 관리비를 내줬으면 하는 눈치라서 용돈을 내놓으라고 하신 거였죠. 시부모의 돈으로 편히 먹고 살려던 계획이 뜻밖의 결과를 낳게 되자 이제는 시부모님의 용돈과 생활비를 보태달라고 저한테 연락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네는 이제껏 계속 시부모님께 매달 생활비조로 얼마간 보내드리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그 돈을 자기한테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었네요. 이젠 저한테까지 삥땅 뜯을 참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럴 순 없다고 단칼에 거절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형님은 계속해서 합간 뒤로 생활비가 배 이상이 뛰었다며 김치며 화장지며 반찬값이 무시 못하게 많이 들어간다면서 죽는 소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를 중간에 끊어버리곤 했어요. 징징거리는 것 보니까 시부모님 모신다는 핑계로 돈을 요구하는 것이 거지 같았습니다.
그러던지 말던지 고생께는 하겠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게 평소에 웬만히 했으면 시부모님도 합가하면 힘드실 텐데 저러실까 싶었네요. 형님은 시누이한테도 생활비 보태달라고 했다가 된통 당한 듯 싶었어요. 가져다 쓴 돈이 얼만데 이제 와서 생활비 운운하냐면서 합가하기 싫으면 돈 갚으라고 했다네요. 형님은 시부모님과 합가한 뒤론 생활비가 부족해서 쪼달린다며 이리저리 하소연도 해보고 죽는 소리를 다 해도 어느 누가 반응도 하지 않자 이제는 집을 나가기까지 했답니다. 아주버니는 이때다 하고 시부모님께 형님이 다시는 집에 들어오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협박 비슷하게 하더랍니다. 뭐 시부모님이 충분히 예상한 터라서 시부모 모시기 싫어서 가출을 밥 먹듯이 하는 못된 며느리는 없는 게 낫다. 너도 이참에 갈라서라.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줄 알겠니? 하고 콧방귀도 안 끼셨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서 며느리가 집을 나갔으니 살림을 맡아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며느리한테 준 아주버니 신용카드를 전부 해지하거나 정지시키라고 하셨고 생활비를 직접 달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형님이 불이 나게 다시 집으로 기어 들어왔대요. 그런 형님을 시어머니께서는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와? 네 눈에는 시부모가 그리 우습냐? 난 너 같은 며느리 둔 적 없으니 네 친정집에서 영원히 살려무나. 그러시면서 바로 형님 친정집에다 전화를 해서 딸내미 반품할 테니 데려가라 했답니다. 둘이 살 때는 집을 나가든 어쩌든 둘이서 알아서 할 일이지만 엄연히 시부모와 함께 사는 집에서 연락도 없이 휑하니 내키는 대로 나갔다가 들어오는 며느리는 필요 없다고 제발 이런 물건 다시 가져가라고 악담을 퍼부으셨대요. 도대체 사돈은 어떻게 딸 교육을 시켰길래 친정집으로 연락도 없이 집을 나가면 하몽차사냐고 하시면서 우리 아들은 얘들 엄마라 이 꼴 저 꼴 다 보고도 그냥 참고 넘어간 모양인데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 없다고 하셨답니다. 형님은 집 나갔다가 제 발로 들어온 처지라 시어머니께서 친정어머니에게 함부로 퍼부어도 한 말도 못하고 있었대요. 그리고 시어머니께서는 너네들이 우리 합가한 것이 그리 불만이라면 가져간 돈 돌려주고 우리가 살 집을 마련해주면 된다. 그동안 장남 노릇 한 번도 못하면서 돈만 뜯어갔잖니? 지금 너네들 때문에 합가한 건데 지금 누굴 탓하고 있니? 라고 하시면서 시부모 보기 싫고 돈도 돌려주고 싶지 않으면 싫은 사람이 집을 나가서 영원히 들어오지 않으면 된다고 하셨답니다. 뜻밖의 심하게 나오시는 시어머니께 책 잡힌 형님은 대꾸 한마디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형님은 집을 나가거나 사내 못 사내 하고 노래 부르진 않으셨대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용돈도 액수를 정해서 당당히 요구하셨다는데 용돈 드릴 형편까진 안 된다면서 또 죽는 소리를 하길래 시어머님이 그러셨다네요. 너네 형편 봐주다가 우리가 며느리가 시부모 싫다고 집 나간 꼴을 본 것 아니겠니? 라고 하시면서 당장 용돈을 내놓으라고 하셨더니 아주버니가 마지못해 쥐꼬리만한 돈을 봉투에 넣어서 주더랍니다. 그래서 시어머님이 그러셨대요. 내가 너희들한테 돈을 얼마나 줬는데 이게 지금 용돈이라고 주는 거냐? 길 가다 물어봐라. 초딩들도 이것보단 더 받겠다 하고 호통치셨대요. 반찬도 시부모 먹는 김치도 아까웠는지 잘잘하게 자른 김치를 눈곱만치만 내놓길래 시어머님이 손수 김치를 보란듯이 한 뭉탱이를 꺼내서 지지고 볶고 냉장고에서 고기를 꺼내서 볶아서 드셨다는데 이렇게 두 번 일을 하게 했다네요. 그러다 시아버님과 시어머님 두 분이 집안일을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시면서 잔소리를 하니까 더 이상 못 참고 형님이 아주버니가 다니는 공장 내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공장 내에 있는 식당에서 커피 믹스를 매일 수십 개씩 훔쳤대요. 매일 조금씩 낱개로 훔친 커피 믹스를 200개씩을 포장해서 저한테도 사라고 찾아왔더군요. 그냥 주는 것도 아니고 시중 가격에서 많이 할인된 것도 아니고 딱 그 가격만큼에서 사라고 하면서 더 많이 할인해서 팔 테니 저희 직장 사무실에서 사무실 비치용으로 사가면 안 되겠냐고 해서 기가 막혔습니다. 저는 처음엔 공장 식당에서 훔쳐온 것인 줄 몰랐어요. 커피믹스 공장에서 빅박스된 커피믹스를 저렴하게 구했다고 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들고 오셨길래 별로 내키지 않았지만 큰 돈이 아니길래 그냥 사드렸죠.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었는데 공장 식구들에게 들켜서 아주버니가 엄청 쪽이 팔리셨다고 했습니다. 저한테만 파신 게 아니라 노인복지관 노인들을 상대로 소포장해서 파셨다더라고요. 그걸 아주버니가 모를 리 없는데 왜 그렇게 하시도록 두셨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 일로 인해서 공장 전체에 파다하게 소문나서 낯뜨거운 형님도 눈치가 보였는지 그만두셨답니다. 그 소문이 그 공장에 물건 납품하면서 식당에서 줄곧 점심을 해결했던 분이 시어머니 아시는 분이라서 시어머니께 얘기해줘서 저도 알게 되었어요. 그 공장 식당 일을 그만두셨던 형님은 다른 큰 식당에서 일을 했어요. 풀타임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바쁜 시간대만 시간 알바를 했다는데 매일 반찬을 싸오더랍니다. 이번에도 시부모님은 훔쳐온 것이 아닌가 해서 형님이 들고 온 반찬은 드시지 않으셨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매일 들고 온 반찬을 두 손자들에게는 못 먹게 하는 걸 봤답니다.
두 손자들에게는 새 반찬을 해서 먹이길래 시어머니도 시아버지께 말씀드려서 형님이 만든 새 반찬 이외에는 드시지 말도록 했다는데 유독 시부모님 밥상에는 가져온 반찬만 내어왔다네요. 어느 날 형님이 내어온 반찬들이 수상해서 뒤적거리며 보고 있는데 이쑤시개가 섞여 있더랍니다. 너무 놀라고 경악스러워서 놀라 자빠지셨대요. 웬만해서 시아버지께서는 큰소리 한번 내시진 않으셨는데 엄청 화가 나셔서 형님이 일하고 있는 식당의 사장님을 바꿔달라고 했다네요. 거기 식당은 음식 드시러 온 손님에게 잔반을 내어오느냐고 했더니 그럴 리가 없다고 하자 우리 며느리가 거기서 일하는데 반찬을 얻어왔는데 이쑤시개와 머리카락이 섞여 있더라며 며느리가 잔반을 가져왔단 말이냐고 했더니 확인해보고 전화주겠다고 했답니다. 분명히 정황상 보니 형님이 시부모님에게 손님들이 먹다 남은 반찬 쓰레기를 모아다가 반찬값 아끼려고 주는 것이 확실해서 일부러 식당 사장한테 전화한 거였대요. 확인해보고 연락 주겠다던 식당 사장이 한참이 지난 후에 시아버지에게 연락이 왔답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 내용을 녹음을 하셨대요. 그 식당 사장이 하는 말이 자기네는 절대 잔반으로 손님상에 나가는 일은 절대 없는 걸로 확인했고 며느님을 불러서 알아보니 손님들이 남긴 반찬 중에 버리기 아까운 깨끗한 것들만 모아서 가져갔다고 했으니 오해 없으시길 바란다고 했답니다. 식당에서 손님이 먹다 남은 음식 쓰레기들을 가져와서 시부모 밥상에 놓았다는 사실이 확실히 밝혀지자 시아버지께서는 대노하셔서 저랑 남편과 시누이 그리고 아주버니 급히 호출하셨습니다. 그때 식당에서 식당 사장에게서 시아버지께서 전하셨다는 말을 듣고서는 오히려 엄청 화를 내면서 형님이 시어머니께 전화를 했는데 어이가 없더랍니다. 잔반이어도 깨끗하고 먹을 만한 것들만 가져다가 드렸는데 왜 그런 일로 창피하게 전화를 해서 난처하게 만드냐고 큰소리치더래요. 그래서 당장 일 그만두고 빨리 오라고 했더니 일 그만두면 생활비 내놓으실 거냐고 적반하장으로 막 나가더랍니다. 연락받고 온 시누이네 부부가 자초지종을 듣고서 형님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먼저 도착한 아주버니에게도 시누이는 그동안 참아왔던 말들을 다 꺼내며 대폭발을 했어요. 드디어 식당 일을 마치고 온 형님이 집에 들어오자 시누이가 형님의 뺨을 서너 대 갈겨버렸습니다. 어디 버릴 곳이 없어서 남들이 먹다 남긴 음식물 쓰레기를 드시게 했냐고 하면서 달려들었어요. 그때서야 온 식구들이 모여 앉아있고 시아버지 표정을 보더니 이래저래 궁색한 변명을 했어요. 설마 음식물 쓰레기였겠냐며 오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아버님이 식당 사장과 통화한 내용을 녹음한 것을 크게 틀었더니 아무 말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이쑤시개와 머리카락이 섞인 반찬을 펼쳐 보이며 얼굴에 너나 처먹으라고 던져버리셨어요.
시아버지께서 이러신 적은 한 번도 없으셔서 얼마나 화가 많이 나셨는지 알겠더라고요. 시아버지 말씀에 의하면 더욱 화가 나실만 했던 게 두 손자에게는 전혀 먹지 못하게 하면서 시부모 밥상에만 내어왔다는 것이 다분히 의도적이었다는 생각에서 화를 많이 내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께서 그동안 빌려간 돈을 다 적은 내역을 내놓으시며 당장 돈을 갚으라고 요구하셨어요. 그랬더니 아주버니가 돈이 없다며 발뺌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아버지께서 전세금 빼서 돌려주라고 하셨고 형님네가 월세를 살든 어쩌든 너네가 알아서 살 일이라고 하시면서 강경한 태도로 일관하셨습니다. 전세금 빼서 주라는 말에 형님이 눈이 번쩍 뜨였는지 그때서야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이처럼 강경하게 식구들 앞에서 말씀하신 적이 없으셔서 저희들도 놀랐어요. 앞으로 시부모 보기 싫어서 음식에 약도 탈지 모를 며느리하고는 한시도 두려워서 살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사실을 만일을 위해 이쑤시개가 나온 음식물 쓰레기를 찍은 사진도 찍어 놓았다고 하셨어요. 시누이도 그렇고 저희 남편도 시부모님과 형님네가 함께 사는 것은 안 될 말이다 라고 한마디씩 거들면서 시부모님 집을 장만해야 하니까 당장에 전세금을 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형님이 사정을 하며 잘못했다고 울고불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한번 하면 하신다는 분이셨어요. 아무도 한번 결정한 일에 번복이란 있을 수가 없었죠. 그 다음날로 바로 아시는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연락하셔서 아주버니의 전셋집을 내놓으셨고요. 아주버니는 시아버지의 고집을 꺾지 못하고 결국 전세금에서 시아버지에게서 빌려간 돈을 돌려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님네는 전세금에서 시아버지께 돌려드리고 남은 돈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집을 작게 줄여가면서 부족한 것은 월세로 돌려서 살 집을 구하셨고요. 시부모님은 남편 명의로 사놓았던 땅 가까이에 농가주택을 매입하셔서 멋들어지게 현대식으로 리모델링해서 사시게 되었습니다. 형님의 거지근성 때문에 전세금 빼서 시부모님 돈을 갚아드리는 것을 아까워서 어쩔 줄 몰라하던 형님도 막상 자기네 식구들이 협소한 집으로 이사가서 사는 것이 많이 편했는지 더 이상 군소리는 하지 않았어요. 시부모님께서도 이미 정이 떨어진 큰아들 내와 함께 살지 않아서 좋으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명의로 된 토지를 시아버지 앞으로 이전해드리려고 했더니 시아버지께서 그러시더랍니다. 뭐하러 돈 들여가며 이전하니? 어차피 너 주려고 한 건데 그 땅은 이제 네 것이다 라고 하셨대요.
부모님들도 똑같은 자식이라도 잘하는 자식한테 더 정이 가는가 봅니다. 형님이 이런 사실을 알면 얼마나 배가 아플까요? 그렇게도 발버둥 치며 시부모 돈을 뺏어쓰려고 안달했는데 결국 남 좋은 일 시켰으니 말입니다. 결국 기본도 모르고 거지근성이었던 형님 덕분에 저희가 가만히 앉아서 시아버지께 땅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형님도 뒤늦게라도 깨닫고 남은 인생 좀 더 힘들지 않게 사시려면 뭔가 깨닫는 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지금 살아계신 나이 드신 부모님을 좀 더 배려하고 챙겨드리는 며느리와 아들과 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나이 들면 우리네 부모님처럼 되실 테니 말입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근거 없는 비방은 삼가해주세요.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보시려고 노력하시면 밝은 면이 더 도드라지는 법입니다. 좋은 말하는 습관은 우리에게 복이 되어 돌아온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항상 좋은 날 되세요.